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 허팝이 bacteria takeover 해보겠습니다. 아마 이게 박테리아를 처치해라 이런 것 같은데, 우리의 주 목표는 우주를 장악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양의 박테리아를 생산하여 행성을 공격해야 합니다. 뭐지? 여기를 tapping? 훌륭합니다. 박테리아를 더 만드세요. 군락 실험실에 가서 군락을 생산하는 새 박테리아를 구입합니다. 어쩌고저쩌고. 잠시만, 이렇게 계속 하면 되는 건가? 박테리아 점점 더 많아지는데? 오, 이런 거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도 하고 하는 건가? 어, 약간 징그러운데? 오, 박테리아 빨간색 나와서 이거 잡아야 된대. 무료 박테리아 수집 여덟 마리 더 구입합시다. 아, 여덟 마리 만들어라고? 아, 구입을 하라고? 됐어, 됐어. 두 개 더 구입하라고? 됐어. 뭐지? 게임을 진행하면 여기에 새 업그레이드가 나타남. 아, 업그레이드 해야 되네. 자, 초록 색깔. 박테리아 진화! 연구! 다이아몬드가 충분하지 않대요. 오, 뭐야 이거? 행성 패널 보여드릴게요. 우리의 목표는 우주에 있는 모든 행성을 파괴, 아니, 나쁜, 우리 뭐지? 나쁜 악당 역할인가? <laughs> 공격 한번 가볼까? 먼저 완전히 파괴하기에 충분한 박테리아를 수집하는 게 어떨까? 초기 인구. 아, 좀 더 많이 박테리아를 해라는 건가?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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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약간 터치해가지고 점수 올리는 그런 게임 느낌인데 이게 박테리아로 이렇게 되어 있구나. 맞죠? 사천, 오천 됐으면 좋겠는데 아직 사천밖에 안 됐어요. 뭐지 이거는? 아, 뭐 이거 하면은 이거 또 주는 건가 보다. 맞죠? 어, 뭐 새로운 거 생겼어. 맞죠? 우와. 자, 이건 뭐지? Petri dish 신모델? 잠시만, 아직 사백육십이 안 돼. 기다릴까? 아니, 가만히 있어도 조금씩은 올라가네요. 맞죠? 화면을 터치하면 좀 더 빨리 올라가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삼천. 지금 손가락 네 개로 하고 있어요. 구천. 만, 만 삼천. 아, 손가락 아프다. 자, 업그레이드 할 거 다 업그레이드 하고. 다다다다다다다다. 오, 플러스 이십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이거 박테리아를 증식시키고 업그레이드 시키고 하면서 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맞죠? 자, 만 개 되면은 행성 공격하러 한번 가볼게요. 팔천 개, 구천 개 됐어. 자, 공격! 뭐야? 완전히 파괴 총 박테리아를 수집하는 게 어떨까요? 박사님, 생산량으로 행성을 완전히 파괴하는데 오 분 미만이 걸립니다. 공격이 안 되지 왜 근데? 아, 지금 안 되네? 요걸, 요걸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없네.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하는 수밖에 없겠는데? 이 화면 터치하는 게임이잖아 결국. 맞죠? 손가락 운동하는 게임인데 이거? 뭔가 행성 공격하고 싸우고 하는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어요. 음. 해냈군요 박사님. 화성을 파괴하기에 충분한 박테리아를 갖고 있습니다. 레드 버튼을 눌러 행성 패널로 들어가십시오. 오, 뭐야? 공격! 오! 뭐지? 새 광물 발견! 박사님, 이 행성을 성공적으로 파괴하였습니다. 다음 행성으로 진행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출발! 첫 번째 실험 결과 큰 성공입니다 박사님. 은하계 인구 일부의 감염으로 어쩌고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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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연변이가 발견되었습니다. 새 연구 업그레이드를 구입하세요. 박테리아들을 내가 조종해가지고 도망다니면서 한판 붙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
계속해서 또 해야 되나봐. 자, 다음은 수성인데 일억 마리 이상의 박테리아가 언제 다 모아? 일억, 일억 마리, 일억 마리. 자, 이거는 그냥 약간 <laughs> 이렇게 업그레이드 계속하는 게임인 것 같아요. 뭔가 박테리아 해가지고 한판 붙고 약간 삼국지 느낌 나는 그런 게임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좀 아쉬워요. 게임이 좀 아쉽네. 하다 보면 좀 지루함이 느낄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이게 업그레이드 하는 재미가 있긴 하네. 음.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해나가는 느낌은 좋아요. 열심히 터치하고 오겠습니다. 오, 육백! 갑자기 육백이 올라가! 이야! 이십만. 자, 업그레이드 해볼까, 그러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박테리아 건 업그레이드, 플라스크 생산량 플러스 백 퍼센트, 박테리아 건 백 퍼센트 강력. 업그레이드하고, 다다다다다다다, 오백! 오백씩 올라가! 근데 이렇게 언제, 언제 다 모으지? 일억, 일억 마리. 일억 마리 솔직히 너무 많은데? 자, 육백, 칠백, 팔백. 이거 박테리아 건 이거를 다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네요. 팔백, 팔백씩 올라가요, 이제. 와. 오만, 육만, 칠만, 팔만, 구만, 십만. 박테리아가 이걸 계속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 거구나. 딴 거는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되겠다. 다다다다다다. 오만, 육만, 칠만, 팔만, 구만, 십만. 아유, 근데 이렇게 너무, 너무 심한데, 이렇게. 이렇게 언제 하냐? 이거 이렇게 언제 해? 이십만 개. 자, 백만 개 하고 업그레이드 할게요. 구십칠만, 구십팔만, 구십구만, 백만! 원 밀리언! 자, 박테리아 건 다 업그레이드 하자. 박테리아 건. 와, <laughs> 천이백 개. 개선된 클립 박테리아 백 퍼센트 강력. 일단 이거부터 하고, 일단 박테리아 수량을 더 늘리고, 다다다다다 할 수 있는 거 다 하자. 아, 이제 쭉쭉쭉 올라갑니다. 십만 개 금방 와요. 금방 한 일, 이 초, 이 초면은 십만 개. 좋아, 좋아, 좋아. 삼십만 개, 사십만 개. 오! 백만 개 금방 가겠는데 이제. 이것도 구입해주고, 오! 사십만 개, 오십만 개, 육십만 개, 칠십만 개. 그래도 이거 언제 이렇게 모아? 이제 백만 개인데. 자, 근데 이런 거 하다 보면 또 금방 되겠지. 힘들다 힘들다. 오십만 개 해야 저걸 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대. 자, 됐어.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지 이제. 쓰레기 신모델. 자, 자, 쭉쭉쭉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오십만, 육십만, 칠십만, 팔십만, 구십만, 백만. 자, 근데 백만 개 해도 아직 한참 멀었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수지. 오! 자, 사백만. 뭐야, 사, 진짜 나 사백만이야. 갑자기 사백만 됐네? 자, 오백만. 오백만 됐다. 이제 업그레이드 하자. 아직, 아직 오백만 아직 멀었어, 멀었어. 자, 이거, 이거 다 업그레이드 하고, 이거. 다다다다. 자, 업그레이드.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업그레이드 하면 좋겠지 뭐. 자, 이십, 삼십, 사십만, 오십만, 육십만, 칠십만, 팔십만. 자, 업그레이드 또 할 거 있네.
아, 이거 진짜 화면 터치하는 게임이었네, 이거. 근데 터치하면서 약간씩 업그레이드를 계속해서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이런 맛을 계속 제공을 하니까 게임을 하게 되는 것 같아. 근데 썩 재밌는 게임은 아니야. 자, 그 사이에 오른쪽 보니까 구십사 퍼센트예요. 저거까지 한번 하고 게임 끝낼게요. 삼백만 개인가? 좋아, 계속 가자. 사백만. 자, 오백만 가자, 오백만 가자, 오백만 가자, 오백만 가자, 오백만 돌파. 자, 또 업그레이드 좀 해주자. 자, 테비더비 이건 뭐지? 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업그레이드 다 하고. 삼십만, 사십만, 오십만, 육십만, 칠십만, 팔십만, 구십만, 백만. 자, 또 이거 뭐 업그레이드 하는 거 하고. 어, 뭐야, 뭐 혼, 혼합을 하는데? 오, 연구를 할 수 있대. 오호호. 자, 계속 가봅시다. 자, 육십만, 칠십만, 팔십만, 구십만, 백만. 아, 언제 이렇게 모으지? 자, 이렇게 내가 모아보자 한번. 오, 지금 엄청 배로 올라가요. 빨리 빨리 화면 터치. 이제 빨리 빨리 지금 다 올려야 돼. 지금 다 올려야 돼. 자, 삼천만. 와, 삼천만이야, 삼천만. 대박. 근데 업그레이드 해야지 더 빨리 가겠지 나중에. 오, 좋아. 속도 더 빨라졌어 지금. 백만 벌써 돌파. 이백만. 아, 근데 이거 진짜 언제 이렇게 모으지? 아, 근데 이거 진짜 화면 터치하는 게임이네 이거. 뭐 사천이백만 하면 incubate, incubate가 뭐지? 어, 진짜 많이. 야, 이만 개. 저 팔아도 되는 건가 이거? 판매, 구매, 판매, 구매. 아, 이거 샀다가 팔았다 하면 똑같은 거구나 그냥 계속. 자, 이제 백만이 손쉽게 되네요. 금방금방 백만을 채우네요. 천만. 아, 유튜브 구독자가 천만 됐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좋아요, 네, 구독 많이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야, 이만, 삼만, 사만, 육백만. 자, 업그레이드 또 할 거 있다는데. 자, 진짜 근데 조금만 더 하면 일억 갈 것 같은데. 팔백만, 구백만, 천만. 아, 너무 힘들다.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힘을 내자, 힘을 내자, 힘을 내자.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천육백만. 자, 그래 또 한번 가자. 삼천만. 자, 뭐 받을 거 있다는데. 좋아, 뭐 많이 받았어, 받았어. 열세 개 됐어. 삼천만. 아, 아직, 아직 좀 더 가야 돼, 좀 더 가야 돼. 갈 길이 멀어. 자, 삼천팔백만, 삼천구백만. 어, 그리고 사천만. 조금만 더 하면 근데 진짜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 자, 뭐지? 뭐 또 새로 나왔나? Incubate, 이 뭐지? 뭔지 모르겠어. 오백만, 육백만. 아, 이제 백만이 금방금방 돼요. 구백만, 천만. 아, 좋습니다. 잠시만요. 또 뭐 있던데? 농장. 농장은 또 뭐지? 박테리아 인큐베이터 군집화를 촉진하기 위한 설계된 하나의 군방. 박테리아의 증식 속도를 증가시키는 최상의 조건을 과학적으로 설계된 수정한 크기의 유리 용기. 자, 이, 이, 일단 이게 제일 좋은 거네, 맞죠? 음식에 담겨있는 작은 유리 접시. 더 큰 세균을 자랄 수 있는 유리병. 썩은 생선 냄새와 많은 양의 박테리아를 배양하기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큰 쓰레기통은 박테리아 좋아하는 다양한 생물질을 될 수 있습니다. 티비덤에서 악취나는 박테리아를 더 잘 부패, 더 잘 번식할 수 있습니다. 더더더더더더더.
가자! 어, 잠시만, 또 뭐 업그레이드 할 거 있다는데? 업그레이드하고. 자, 백만, 이백만, 삼백만, 사백만, 오백만. 자, 이제 백만이 쭉쭉 올라갑니다. 백만은 이제 좋아요. 자, 팔백만, 구백만, 수직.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활성 연구 시간이 오 퍼센트 단축되었다고 합니다. 자, 열심히 지금 여섯 손가락으로 두드리고 있어요. 여섯 손가락. 삼천만. 오, 힘들어. 삼백만, 사백만, 오백만, 육백만, 칠백만, 팔백만, 구백만, 천만. 야, 어, 나 나왔다. 배로 올라간다, 배로 올라간다. 지금, 지금 다 모아야 돼. 육천만, 칠천만, 팔천만, 구천만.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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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일억, 일억 돌파, 일억 돌파. 일억 삼천, 일억 사천, 일억 오천, 일억, 일억 오천 개 했어. 일억 오천 개. 일억 오천. 대박. 저때 이제 업그레이드 다 해놨다가 저때 이제 한 번에 끝내는 걸로 가야 되는구나. 맞죠? 이제 알았어. 이제 이거 전략을 알았어. 자, 이제 가보자. 공격! 공격! 박사님, 좀 더 진지한 도전을 할 시간이 있는 행성 지구 정복합시다. 출발! 더 넓은 확장! 박사님, 이제는 다음 인구 감일 태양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뭐지 이제? 어, 뭐야? 아, 또 처음부터야? 여기 새로운 데 왔다고 또 처음부터 해야 되는 거야 이거? 헐, 이, 이게 약간 단점이네. 새로운 행성 가면 또 새롭게 또 해야 된다는 게. 다다다다다다. 지구. 자, 다음은 지구는 뭐죠? 수조 마리 일조 이상의 박테리아를 모아야 된다는 건데. 자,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이거는 그냥 진짜 하루 종일 터치만 해라 이거잖아. 오늘은 허팝이 박테리아를 키워서 행성을 정복하는 게임을 해보았는데요. 이거 완전 터치하는 게임이 하면 터치하는 핸드폰 이거 손가락 운동시켜주는 게임이네. 그럼 여러분들 좋아요 부탁드리고 내일 또 어떤 게임 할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